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스타트업 업체 세레브라스의 거대 칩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워낙 화제가 되어 가지고요. 엔비디아를 능가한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막 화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원래 이게 한 4, 5개월 전에 미국의 테크 유튜버들 사이에서 분석이 다 끝난 건데 갑자기 지금 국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부할 내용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오늘 토픽으로 꼽아봤습니다. Wafer Scale Engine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세레브라스에서 내놓은 제품명입니다. 이렇게 줄여가지고 Wafer Scale Engine 이렇게 되어 있죠. 3은 이게 버전 이름을 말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크기냐? 요게 아마 B100이나 H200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요거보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실제로는 보름달만한 웨이퍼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된 거. 요거를 위, 아래, 양옆을 잘라 가지고 하나의 웨이퍼에서 하나의 칩을 만들어낸 겁니다. 거대 칩이죠. 생각만 해도 엄청난데, 이게 누가 만들었냐? 설계는 세레브라스에서 했고요. 5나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TSMC가 만들어준 걸로 추정이 됩니다. 가격은 얼마냐? 이게 하나에 수백만 달러라고 하거든요. 냉각장치라든가 부속 시스템 다 합쳐가지고 그렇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500만 달러 이상이라고 하는데 회사에서는 일체 밝히지를 않고 있죠. 세레브라스에서는 이 칩을 가지고 뭐라고 설명하냐? 에너지 효율 면에서나 속도 면에서 엔비디아 칩을 월등히 능가했다 이겁니다. 어떻게 해서 그게 가능하냐 이거죠. 메모리를 내장화시켰다 이겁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산술 논리장치라고 있잖아요. 칩, CPU, GPU 이런 데서 계산을 하면 그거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데이터를 저장을 해놨다가 필요하면 빨리 데이터를 보내주는 그런 걸 메모리라고 하죠. 이런 게 사실은 폰 노이만이라는 위대한 과학자가 아주 오래전에 컴퓨터의 어떤 기초 개념을 잡을 때 이걸 이미 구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산술 논리 장치하고 메모리하고 분리되어 있는 거를 폰 노이만식 컴퓨터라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지금도 폰 노이만식이 지배적으로 쓰이고 있죠. 근데 사실은 메모리는요, 종류가 세 가지입니다. 항상 그 CPU, GPU 밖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CPU, GPU 안에 내장된 메모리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on-chip 메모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on-chip 메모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레지스터하고 캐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 있는 외장 메모리, 요게 이제 D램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D램을 off-chip 메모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on-chip 두 개, off-chip 하나 해서 총 세 개가 폰 노이만 world에서 이 메모리를 구성하는 세 요소가 되거든요. on-chip 메모리는 비유를 하자면 왕 옆에 지근거리에서 보필을 하는 내시, 거기에 비유할 수 있고요. off-chip 메모리는 궁궐을 이렇게 앞에서 지키는 수비대장이나 이제 궁궐을 호위하는 그런 무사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이제 이게 우리가 종류만 있다고 알았는데 정말 에너지 사용량 차이가 크다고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면 요거는 이제 콜롬비아대 성민구 교수님 책에서 발췌를 한 건데, 이제 메모리 크기가 각각 다르죠. 그래서 8kB의 메모리에서 64비트 데이터를 끌어내는데 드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냐, 10피코 줄이 든다고 하거든요. 줄은 에너지 단위입니다, 여러분. 피코는 굉장히 작은 숫자를 가리키는 거죠. 그런데 32kB의 메모리에서 똑같은 64비트를 불러내는데 20피코 줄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는 on-chip 메모리라고 했잖아요. 그 D램이 off-chip인데 D램에 똑같은 용량의 데이터를 불러내는데 얼마나 드냐? 무려 1300 피코줄에서 2600 피코줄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8kB 경우에서 10 피코줄이 들었으니까 130배에서 260배, 이걸로 엄청나게 에너지가 점프를 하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걸 데이터 센터 단위에서 모아 모아 모으면 엄청난 에너지가 폭주를 하겠죠. 그래도 그럴 법합니다. 왜냐하면 내시는 바로 옆에 있어서 왕이 명령을 내리면 바로바로 받아 적잖아요. 저장을 해 놓는데 이런 거를 이제 궁 밖에 누구한테 전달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다 들죠. 그리고 또 들어가는데 에너지도 엄청 들잖아요. 그거에 비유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을 때 딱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죠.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게 보면은 애플이 자랑하는 M칩이라든가 아이폰 안에 들어가는 A칩이라든가 이 구성을 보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하죠. 이게 모바일에서는 CPU나 GPU란 말을 쓰지 않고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합니다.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그 one chip 바로 옆에 조그만 공간이 SRAM이라고 그 캐시하고 레지스터를 담당하는 특별한 램이 거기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거는 D램하고 구분이 됩니다. D는 다이나믹이고요. SRAM의 S는 static이라고 정적인 요소가 있죠. 그게 내장이 되다 보니까 훨씬 빠르고 에너지 소모도 적습니다. 근데 천하의 애플이라고 하더라도 이 자그마한 칩 안에 SRAM을 일정 부분만 썼지 많이 집어넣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안에는 SRAM하고는 별도로 또 D램이 따로 있습니다. 충실하게 폰 노이만 구조를 답습을 한 거죠. 아이폰도 피해갈 수 없었다 이겁니다. 폰 노이만 구조를. 그러면 왜 못했냐? 하고 싶겠죠. 훨씬 속도도 빠르고 전기도 적게 든다니까 D램을 없애고 SRAM을 키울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SRAM은 결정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째는요, 미세화가 힘들어요. D램이 훨씬 더 미세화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단위에 이 미세화를 추구하다 보면 비용이 엄청나게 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부분만 SRAM으로 구성을 해놓고 주기억장치 D램을 밖으로 빼놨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역발상을 한 게 세레브라스라 이겁니다. 세레브라스는 SRAM이 만들기가 어려워서 그 안에 작은 칩에 못 넣으면 칩 크기를 키우면 되지 않냐 이거죠. 칩 크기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키워버리고 여기 정도 되면 SRAM이 미세화되지 않더라도 충분한 SRAM을 박을 수 있지 않냐. 용량이 워낙 크니까 SRAM을 충분히 박더라도 기존에 일단 활동할 수 있는 CPU, GPU 부분도 충분하지 않냐 이런 이야기죠. 이 회사가 보면은 성능이 굉장히 월등하다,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내 유튜버가 돌린 걸 보니까 챗GPT 같은 게 어마어마한 빠른 속도로 그렇게 돌아가는 걸 시연을 해 놓았더라고요. 그러면 왜 이런 구조를 이때까지 천하의 애플이나 나아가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더 나아가서 엔비디아가 사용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수율입니다. 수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보면 웨이퍼 한 장에 뭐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의 칩을 떼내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칩이 완성품이 아니에요. 전공정에서 하다가 보면 그 칩이 불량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쪼갰으니까 불량이 난 칩은 버리고 완성이 되고 양품으로 판정난 그 칩만 모아가지고 패키징을 해서 완성된 반도체로 만들어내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수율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one chip으로, one wafer로 만들다 보니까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defect, 그러니까 결함이 발생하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이거 채로 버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쪼개지 않고 하나의 웨이퍼에 이 하나의 거대한 칩을 만드는 거는 수율 면에서 굉장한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 회사에서는 여기에 defect가 발생하면 우회할 수 있는 우회 경로를 만들어서 극복할 수 있도록 설계를 아주 했다 이렇게 하지만 그 자체가 비용이거든요, 나중에. 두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열입니다. 열. 이 거대하게 칩을 만들다 보니까 표면에 엄청난 양의 전류가 한꺼번에 흘러요. 그러다 보니까 열이라는 게 상승작용을 하잖아요. 열, 열, 열 이렇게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냉각시킬 것이냐. 뭐 수냉식이든지 액침 냉각이든지 비용이 들지만 무조건 냉각을 시켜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 연관된 문제인데 이건 해외 유튜브에서 제기한 문제입니다. 이게 아무리 기초 재료가 실리콘이라고 하더라도요, 실리콘 돌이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엄청난 열에는 수 나노미터 팽창을 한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기능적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게 의미하는 거는요, 네 번째가 그러니까 경제적 관점에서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 이런 이야기죠. 요 네 가지 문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제이죠. 실제 칩을 만들어서 이윤을 내야 되는 현장에서 일을 하는 뭐 거대 칩 메이커 입장에서는 이 어느 하나라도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요것 때문에 이게 이때까지 그렇게 각광을 받지 못한 거고요. 해외 유튜버들은 꽤 부정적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표현도 엔비디아를 능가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더라고요. 돌이켜보면 반도체 발전의 역사는 그 과학자적 관점하고 엔지니어적 관점이 계속 충돌을 일으켜온 역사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상을 생각하잖아요. 엔지니어들은 이제 과학자들이 던져놓은 이상하고 자기네들이 처한 현실 사이에서 타협을 하죠. 고객이나 회사, 시대가 요구하는 걸 캐치를 해서 최저 비용으로 최고의 효과를 내는 것이 엔지니어의 본분이고요. 비용 상관없이 이상론을 이야기하는 게 과학자의 역할이었죠, 그동안. 엔지니어들 중에서 과학자급이 계신데 잭 킬비라는 분이 노벨상을 타셨잖아요. IC 회로를 최초로 개발하셨는데 그때 IC 회로는 하나의 돌 안에 모든 칩을 다 우겨 넣는 거였거든요. 그게 monolithic approach라고 해서 모노라는 건 하나란 뜻이고 lith라는 거는 라틴어로 돌이잖아요. 돌 하나로 다 해결한다 이겁니다. 뭐 구질구질하게 쪼개가지고 뭐 heterogeneous integration이니 뭐 칩 내 구조니 그런 거 안 한다 이거예요. 진정한 과학자라면 칩 하나의 모든 거를 다 설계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적 역량도 있어야 되고 혜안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게 이제 monolithic approach고요. 애플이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발전을 시켜왔는데 이제 기술자적 관점에서는 그것보다는 실용성이잖아요. 그래서 비용을 찾다 보니까 칩을 쪼개가지고 붙이고 이렇게 어드밴스드 패키징을 해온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 과학자적 관점에서는 충분히 납득을 할 수 있는데 엔지니어적 관점에서 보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 수많은 사람들이 반도체 쪽에서 노력을 하고 있죠. 폰 노이만 구조를 탈피하기 위해서 인간의 뇌를 닮은 새로운 컴퓨터 구조를 계속 만들려고 하고 있죠. in-memory computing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다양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결실을 맺을지 모르지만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많은 분야에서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런 노력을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아직도 먼 일이다. 요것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